여길로 들어오고 여기 통과, 이거를 통과하면 공릉천이라고 강이
택시기사를 살해한 뒤 시신을 옷장에 숨긴 혐의를 받는 삼십 대 남성이 자신의 또 다른 범행을 자백했습니다. 경찰은 이 남성이 시신을 유기했다고 말한 하천을 수색하면서 연쇄살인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.
지금 비가 약간 오고 있는데, 그리고 네, 바로 저기가 쪽쪽골입니다. 그리고 제 생각에 산에 들어가려면은 일로 올라갈 수도 있는데 여길로도 올라갈 수 있어요. 네? 나쁘지 않습니다. 공포 체험하기 좋은 곳 같아요. 사장님이 그냥 문이 열려 있다고 그냥 가보래요. 그냥 사람 모양도 있고 밤에 보면 무서울 수도 있고. 여기 뭐 아무튼 뭐 써져 있고. 오. 아, 이렇게 하나 집이 있고 여기에 또 하나 집이 있습니다. 수영장 같고요. 여기는 수영장, 여기는 네, 식탁, 뭐 다트도 있고. 이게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. 아, 농구도 할 수 있어요. 오, 가마, 아, 가마, 아, 사 와서 그냥 먹으면 되겠다. 바람이 매우 많이 불고 있는데. 아무튼, 아이, 뭐, 아, 설거지랑 다 할 수 있나 봐요. 물이 나오나요? 아, 물이 잘 나오네요. 떡볶이를 드셨나? 누가 방금 전까지 물을 마셨었나 봐요. 어쨌든 여기서 밥 먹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보면은 어, 밤 되면 진짜 그냥, 그냥 암흑일 수밖에 없어요. 우산이 막, 어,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. 그러면은 아, 여기서부터 한번 보자. 여기가 전기가 아직 안 들어오는데 여기 화장실이 하나가 있고 냉장고 배터리가 없는 것 같아요. 전기가 연결이 안 돼 있는 것 같고 여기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. 이거 뭐야 이거? 보여, 보여, 보여드려야 되는데 보여드릴 수 없네. 어떻게 하지? 잠깐만요. 오케이, 화장실 있고 샤워할 수 있고 아, 물 나옵니다 여러분. 어, 뜨거운 물 나오는지 봐야겠다. 아, 뜨거운 물 나와요. 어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뜨거운 물 잘 나옵니다. 화장실이 하나 있고 어, 이분이 이제 컴몽 할매이신가 봐요. 아무튼 여기가 숙소, 잠자는 데는 아닌 것 같고 약간 노는 데 같아요. 어, 오케이. 제 우산은 망가졌습니다. 일단 여기 하나 확인했고 여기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, 여기도 화장실 있네. 화장실이 뭐야, 잠깐만. 구조가 좀 특이한데? 아, 여기, 아, 여기를 아, 여기를 약간 여자 숙소, 여자 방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? <laughs> 남자 방으로 하거나? 네. 그래서 어쨌든 화장실이 있는데 이거 뭐 쓰는 건지 안 쓰는 건지 모르겠네. 아, 물 잘 내려가네. 아, 아무튼 여기를 남자 오월 여자 방으로 만들려고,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어, 화장실 다행히도 두 개입니다. 에, 옮겨, 자리 옮겨서 어쨌든 이, 지금 이 집 지금 끝났고 옆집으로 가겠습니다. 이제 여기로 들어오겠습니다. 이게 메인인 것 같은데 신발을 벗고 가겠죠? 여기 잠겨 있고요. 누가 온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. 여기는 씻을 수만 있나 본데? 아, 어, 여기 화장실 있네, 여기도. 어, 화장실 다행히 세 개나 있네.
아, 여기가 괜찮네. 아, 여기 티비도 있고, 여기를 여기서 놀고, 아, 여기가 메인이네. 여기서 놀아야겠네. 여기서 놀고 청소를 해주시겠죠? 청소가 좀 잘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원래 컨디션인가? 물 다 나오고 여기가 메인입니다. 여기서 놀아야 돼요. 여기서 여기서 놀아야 되고. 오, 깜짝이야. 오, 깜짝이야. 고양이가 나왔어 방금. 이게 무슨 일이야 도대체. 근데 여기 화장실 하나 더 있고. 아, 근데 완전 여기 공포체험 느낌이긴 한데. 여기서 잠을 잘 수도 있고. 와, 씨, 대박인데 진짜. 친구가 있고. 뭐 하나 튀어나올 것 같은데 이거? 방금 고양이가 튀어나왔어요. 하, 어쨌든 그렇습니다. 여기서 놀아야 됩니다. 오케이. 음, 대박이긴 한, 한데 역대급인데 진짜. 누가 막 술을 많이 마셨나 봐. 네, 어쨌든 이렇습니다. 여기 뭐 꽃도 있네요 여기. 자, 어쨌든 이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여기 한 채, 두 채 있고, 남자들이 여기서 자고 여자분들이 여기서 잘 수 있겠죠? 티비도 있고 하니까 여기서 자고, 노는 것도 여기서 놀고, 먹는 건 저기서 먹는 거고, 야외, 이거 뭐 야외에서 해서 여기서 먹고. 어쨌든 여러분 이제 끝났습니다. 저는 이제 돌아가 보겠습니다. 할머님과 이따가 통화를 한번 해볼게요. 바이바이.